우리가 매일 무심코 사용하는 일회용품들, 플라스틱 빨대, 비닐봉지, 샴푸병, 세제통. 전 세계에서 일 년에 버려지는 플라스틱은 무려 삼억 톤이래요. 지금 이 순간에도 바다에는 일 분에 트럭 한 대 분량의 플라스틱이 버려지고 있죠. 오늘은 지구를 위한 아주 특별한 가게, 제로웨이스트 샵을 소개합니다. 우리 동네 제로웨이스트샵 플래닛어스는 송도 아트포레에 위치해 있어요. 무인샵으로 운영되어서 들어가기 위해서는 신용카드가 필요해요. 문 앞에 기계에 카드를 인식하면 문이 열립니다. 제로 웨이스트는 말 그대로 쓰레기를 만들지 않는 생활 방식이에요. 이곳에서는 포장재 없는 상품, 재사용 가능한 용기, 그리고 꼭 필요한 만큼만 파는 리필 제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공정무역 커피 원두와 유기농차 티백부터 코코넛 껍질과 커피박을 재활용한 화분, 비닐봉투와 휴지를 대체할 수 있는 에코백과 손수건, 월경컵, 샴푸바와 비누, 실리콘 지퍼백과 각종 빨대 등등 다양한 친환경 제품들을 구매할 수 있어요. 빨대 종류가 다양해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는데요. 일자형과 굽은형 두 종류의 스템 빨대부터 대나무 빨대, 슬라이드형 빨대, 실리콘 빨대, 개방형 빨대까지 일회용 플라스틱 빨대를 대신해서 취향에 맞는 빨대를 찾아볼 수 있었어요. 제로웨이스트 샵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리필 스테이션. 주방세제, 세탁세제, 섬유유연제 등을 내용물만 판매하고 있어요. 깨끗하게 세척 후 잘 말린 용기를 가져오면 필요한 만큼 내용물만 담아갈 수 있어요. 새 플라스틱 용기는 필요 없고 쓰레기도 발생하지 않아요. 혹시나 용기를 깜빡하셨다면 아래 칸에서 구입하고 앞으로 계속 재활용하면 된답니다. 저는 여러 가지 내용물 중에서 세탁세제를 구입해봤어요. 원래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결제하는 방식으로 구매가 가능한데 이날은 약간의 오류로 사장님과 통화 후 키오스크에서 구매하게 되었어요. 원하는 세제의 종류와 용량을 말하고 깨끗이 세척해온 용기를 갖다 대면 이렇게 내용물이 나온답니다.
무인샵이니까 결제도 키오스크를 활용한 무인결제 시스템이에요. 구매한 제품을 선택하고 셀프로 계산하면 됩니다. 세탁세제를 샀을 뿐인데 마치 지구를 구한 것처럼 뿌듯한 마음이 들었어요. 지구를 살리는 한 걸음에 동참하고 싶다면 우리 동네 제로웨이스트 샵에 방문하여 친환경 제품을 구매하고 리필 스테이션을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